안녕하세요. 입트영 스터디 여러분. 어, 지금부터 열 가지 표현 한번 뽑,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요. 어떤 것의 함량이 높다. 뭐 비타민 A의 함량이 높다, 비타민 B의 함량이 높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때요. Be rich in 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어, cockles, cockles 꼬막이죠. 꼬막은 uh, cockles are rich. 어, 얘네가 부자예요. 부자. 많다. In something 해서 어, 저기 뭐지? 그 단백질은 protein, protein 이렇게 발음하죠. protein, 프로틴이라고 한국어로는 발음하는데 영어에서는 protein 이렇게 발음하고요. 단백질은 amino acid, 아, amino acid 이렇게 발음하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은 vitamin, 비타민은 vitamin, 오케이? 그 다음에 um, carbo, carbo는 뭐죠? carbo, carbohydrate 이거는 탄수화물. 그 다음에 fat, fat, fat은 F A T 지방이죠. 그쵸? 그 다음에 어, iron, iron 아마 이제 여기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iron, high concentrations of iron. iron은 그 저기 음, 무기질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suffer from, suffer from. I suffer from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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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는 뭐 때문에 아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suffer from 이거 그 전에 migraines에서도 나왔고요. suffer from 이거 많이 쓰는 표현인데 약간 좀 지속되는 진통 이럴 때 쓰는 것 같아요. 진통이라든지 병 같은 거에. 그래서 이제 감기 걸렸을 때는 I got a cold, catch a cold 어, 이런 표현 쓰고요. 그 다음 suffer from 뭐뭐 때문에 통증을 이제 얻고 있다가 이런, 이런 식으로 길게 하는 것 같아요. 저희 때 방송은 잘 못 들었거든요. 입트영 방송은. 그 다음에 fatigue 하면 fatigue 하면 어, 삼 번 보시면 recover from fatigue 해서 fatigue는 이제 피곤이에요. 피곤. 요즘에 유행하는 피곤 단어가 burnout도 있고 burnout 이런 거 있잖아요. 번아웃이 너무 심해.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번아웃이 와서 뭐 공황장애가 왔어. 공황장애는 panic attack, right? panic attack. 그 다음에 fatigue는 이제 피곤한 거. 그 다음에 burnout도 있고 recover from, suffer from an anemia, anemia 발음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suffer from anemia는 빈혈에 시달리다. 그 다음에 recover from fatigue, fatigue, fatigue 할 때 이 뒤에 어, t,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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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음을 좀 길게 하는 경향이 이제 있었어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나온 이 사 번 표현은 제가 되게 어, 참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어, 이제 뭐가 있냐면 무슨 무슨 영화 개봉해 그럴 때 어, 그거 I want, I'm, I'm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sing, sing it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빨리 보고 싶어라고 얘기할 수 있- 있는데 여기 밑에 아래쪽에 빨간색 보이시죠? I can't wait. 나 못 참겠어. I can't wait. 나 기다릴 수 없어. 이 뜻은 뭐냐면 빨리 보고 싶다라는 표현이에요. 어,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표현을 한 뭐, 한 오십 번 들었지만 아직 제 입에서 나오, 그렇게 막 잘 나오는 표현은 아니에요. 왜냐면, 어, 이거 뭔가 머리가 더 원어민화가 돼야 되는 것 같고, 문제, 제가 이제 이걸 이제 어, 꺼낸 이슈는 어, 이 영어 공부할 때 전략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passive랑 active 전략이 있거든요. 그래서 passive는 어, 내가 들었을 때 무슨 뜻인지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I can't wait 이런 표현 들었을 때 아, 나 못 기다려 이 뜻이 아니라 아, 빨리 보고 싶다. I can't wait 이런 식으로. 그래서 my family can't get enough of them. My family can't get enough them, get it up, get enough of them. 이거 너무 좋아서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밥 반찬으로 무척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뭘 먹었을 때 충분하게 먹, 먹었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죠. 약간 반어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passive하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um, I really like it. And yeah, the more the better. 뭐 이런 식으로 이제 active하게 내가 말을 표현할 때는 어, 약간 다른 표현을 쓰는 것도 방법이고요. 물론 of course if you can do it, it's very good. 만약 can't get enough of someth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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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 되게 좋죠. 근데 이제 제가 회화할 때 몇 번 말을 해보려고 했는데 어, 꼬이, 꼬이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저는 통역할 때는 잘은 쓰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런 표현을 쓰면, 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안전 제일 <laughs> 통역이라, 절대 망하면 안 되기 때문에 돈이 오가는 통역이라, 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아, 물론 잘 안 쓰려고 해요. 굳이 이제 뭐 문학 작품이라든지 막 이런 걸 위트를 살려야 되는 거 빼고는, 어, 웬만하면 다 안전하게 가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전략을 쓰고, they look very fresh. 이거 이제 어, 신선해 보여라는 표현인데, 아, 이거 내려놓고 할게요. Yummy. Yummy가 이제 조, 맛있다 그 표현이 있고, 그 다음에 good, nice, tasty 이런 표현 먼저 써주신 다음에 정말 정말 맛있을 때 있잖아요. 진짜 진짜 맛있어서 여기 나 친구 데리고 와야겠어. 뭐 이럴 때만 delicious라는 단어 써주시면 좋거든요. 이게 약간 그 delicious를 약간 너무 남발하면 좀 가벼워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육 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 되게 좋, 아, 오 번 볼게요. 오 번, 오 번 help 동사가 help out 누구누구 해가지고 이렇게 뭐뭐를 돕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거든요. I'm sorry.
그래서 help out 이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help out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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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로 해가지고 이제 동명사를 해줬고요. 그다음에 feel rewarding 하면 뿌듯하다. Feel rewarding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주어가 it이라서 이렇게 돼 있고요. 만약에 주어가 I면 I feel rewarded. I feel rewarded. 이게 영어 할 때 이런 게 되게 사소한 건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it feel it feels rewarding. 그 다음에 I feel rewarded. 오케이? <laughs> 이거 되게 쉬운 건데, 쉬운 건데, 그쵸? 되게 쉽죠? 되게 기초 영어인데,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어가지고. 어, 그 다음에 the kids are crazy about it. The kids are crazy about it. 이거는 뭐뭐를 매우 좋아하다 이런 뜻이에요. Kids are very crazy about it. So I, I was crazy about English. 뭐 나 영어 좋아했어. I was crazy about him. 뭐, 뭐 가수라든지 뭐 sh, sh, 어, sh, um, Michael Jackson or blah blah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다음 피곤하다. 제가 이번 주 진짜 피곤해가지고 좀 모아봤는데 뭐, 아, 뭐 bored라는 거 쓸 수도 있고 distressed, drained, 뭔가 drain the battery 해서 이렇게 쫙 몸 뭔가 기운이 빠질 때 fatigue, 아 fatigued 이거 철자 잘못 썼네요. Anyhow, 네, 이 정도 있고요. 그래서 be crazy about. 음, 그 다음에 팔 번은 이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잘 쓰는 표현일 텐데 be in charge of blah blah blah. I am in charge of marketing 이렇게 쓰거나 I'm responsible for marketing. I'm responsible for marketing. 요 요거를 이렇게 interchangeable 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 번 living costs. Living costs. 이게 S 발음하기가 어려운데 living costs. Cost cost잖아요. 한국어로. 근데 costs. Costs. S 발음이 좀 나요. 그래서 이거 이거 발음을 잘 해주시면 좋고요. 어, blind spot 하면 blind spot 하면 사각지대. 그래서 예, 이 정도 표현 되겠습니다. 그 그러면 어, 표현은 어, 네. 이 정도로 어, 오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 보시면 be in charge of 뭐뭘 담당하다, 어, living costs 생활비. So 그래서 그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뭐 한국 살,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이제 항상 나올 만한 주제가 이제 생활비가 비싸다 이 이야기라든지 뭐 교육비가 비싸다, 뭐 어, it costs a lot of money for education, living costs is very high 뭐 이렇게 얘기할 수 하게 되거든요. Welfare blind spots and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요. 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See you later. Bye bye.